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바이오로직스, 예, 강하게 상승했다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죠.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위치다 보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완전히 바닥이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지만은 현재 어느 정도 바닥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칠일에 나왔던 이슈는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구용 콜레라 백신 유비콜 S 납품, 예, 납품가는 대략적으로 사십오억 원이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나왔던 이슈는 제목과 함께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이월 이십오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이 공장 지엠피 승인, 콜레라 백신 구천만 도스 생산 목표란 제목이네요. 동사 유바이오로직스는 춘천 제이 공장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경구용 콜레라 백신 유비콜 S의 제조 품질 관리 기준인 지엠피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공시했다. 동사는 콜레라 백신 공급량 늘리기 위해서 지난 삼 년간 빌게이츠 재단으로부터 약 천만 달러의 지원을 받아 제이 공장 내 원액 완제 시설을 증설해왔다. 지난해 오월 식약처로부터 원액 제조 시설로 승인받았고 이번에 완제 제조 시설로 적합 판정을 받았다. 동사는 올해 이 분기 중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사전 적격성 평가인 피큐 승인을 받을 경우 제일, 이 공장의 원액 완제품 시설 모두 가동이 돼 콜레라 백신, 콜레라 백신의 연간 최대 생산량이 팔천만에서 구천만 도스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다. 동사는 제이 공장장인 박영신 전무는 제이 공장 완제품 제조, 어, 제조소에 대한 식약처 추가 승인은 더블유에이치오의 피큐로 이어지는 중요한 단계를 달성한 것이며 이 분기에는 더블유에이치오의 피큐 추가 변경 승인이 되면 콜레라 백신 공급량이 두 배 이상 확대되면서 원활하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 유니세프의 콜레라 백신 수급 리스크도 해소될 것이라고 말했다. 동사는 콜레라 백신의 공공시장 독점 공급에 이어서 글로벌 사설 시장에서도 주-, 에, 진출하기에 준비하고 있다. 아프리카 삼 상 시험을 완료한 장티푸스 백신의 수출 허가를 신청했으며 오가 수막구균 백신의 백신은 연내 임상 삼 상이 종료될 예정이다. 자체 플랫폼 기술을 이용한 프리미엄 백신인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즉 알에스브이와 대상포진 백신의 경우 올해 상반기 안에 국내 임상 일상을 마무리할 계획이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전반적으로 상당히 이제 희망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엠피 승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엠피 승인을 받아가지고 향후 이제 전반적으로 콜레라 백신 에, capa라든지 모든 게 전반적으로 상당히 많이 늘어나면서 향후에 대한 실적이 기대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많이 안 올라서 주가는 좀 많이 어찌 보면 좀 반대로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지금 주가 떨어지는 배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도 볼 수 있겠지만은, 에, 현재 트럼프 이 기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뭡니까? 관세 정책입니다. 자, 첫 번째 관세 정책 움직였던 게 어디죠? 철강과 알루미늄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가 어디다? 자동차이고요. 세 번째 정도 수준에서 이제 에, 약품, 의약품 쪽에서 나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게 불확실성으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이제 불확실성, 불확실성이 안 좋냐, 악재가 안 좋냐 보면은 불확실성이 훨씬 더 안 좋습니다. 차라리 모멘텀이 터진 게 차라리 낫습니다. 터지는 게 낫거나 아니면은, 어, 의약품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세 정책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대박의 개념이 되겠죠. 예, 어찌 보면은 악재로 인식되는데 악재가 없어진다. 그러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 이기에 대한 제약의약품에 대한, 제약의약품에 대한 전반적으로, 음, 관세 정책에 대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천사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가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현재 조금씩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에, 기존 보유자 같은 경우나 아니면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예, 이러신 분은 굳이 지금 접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어느 지지대라 확인할 수 있는 위치가 애매한 위치란 거죠. 그러면 언제 접근하느냐? 신규로 접근 또는 고점에 물려가지고 좀 단가를 내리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 이때 어떤 모멘텀이 나오겠죠. 당연히 어떤 당연히 호재가 나올 겁니다. 어떤 호재가 나오든지 간에 중요한 건 뭐다? 호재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쳐, 터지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일대 절대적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겠습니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 도치가 나온다. 그때 되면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단봉은 뭡니까? 시가하고 종가가 차이가 나지 않는, 차이가 많지 않는 몸통의 길이가 짧은 게 바로 단봉이 되겠죠. 이 구간에서 적응, 에, 그때부터 좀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조금씩 관망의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자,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만 삼천 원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다. 그 구간에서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만 삼천 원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으면 그 상태 대량 거래 터지면 당연히 홀딩하겠지만은 여기서 대량 거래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일부 고점 장대 양봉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에, 에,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천사백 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일 차 장대 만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만 삼천 원, 그리고 만 삼천오백 원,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 만 칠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만 칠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천 원, 그 밑에 만 오백 원과 만 원, 그리고 구천 원과 팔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사만 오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구만 팔천 주를 팔았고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금투 최근에 에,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료는 입질 들었고 투신이 최근 사고 있네요. 연기금은 팔고 있고 사모펀드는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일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시가총액은 사천백억 원대입니다. 동사 최대 주주는 현재 바이오노트에서 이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바이오노트에서 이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육백구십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구백육십억 원대까지 상당히 많이 주-, 좋아졌고요. 영업이익도 칠십억 원대에서 삼백사십억 원대로 좋아졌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칠십억 원대에서 역시 삼백사십억 원대까지 좋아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중소형 바이오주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 영업이익 구십억 원대, 에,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이십억 원대, 이 분기 때는 십억 원대 적자전환 됐고, 삼 분기 때 백칠십억 원대 다시 흑자전환, 사 분기 때 백육십억 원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적은 꾸준히 나오는 중소형 바이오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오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은 삼십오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마진율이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이피에스는 오백이십 원, 비피에스는 삼천육백 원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이십 원 곱하기 적, 에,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서른 배에서 서른다섯 배 수준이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대략적으로 오칠에 삼십오, 에, 오천 원, 대략적으로 삼만 원 정도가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만 원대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종가 만 천사백 원에 마감됐네요. 수급적으로는 외국인들하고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만 천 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매출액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었고요. 모멘텀은 경구용 콜레라 백신의 대-, 백-, 백신인 유비콜 S를 납품했다. 관련돼 가지고 추가적으로 이 공장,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엠피 승인을 받아서 CAPA 증설로 해서 향후 구천만 도스까지 생산하면서 점점 실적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는 사십삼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칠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만 삼천 원과 만 사천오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은 만 원과 팔천오백 원과 됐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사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유비콜, 자, 플러스 유비콜에서 대부분 현재 구십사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고, 필러 쪽에서 일부 사 퍼센트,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수탁 생산 쪽에서 일 점 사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액 보시면 최근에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동사의 부채비는 오십 퍼센트대, 유보는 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기능성 화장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네요. 오늘은 유바이오로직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